자, 지금부터 처음으로 이제 산딸기를 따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처음이요. 자, 요거는 이백오십 그램 용기입니다. 자, 저울에 정확하게 달 거고요. 일단 한번, 이야, 너무 잘 익어서, 우와, 대박이다. 자, 완전한 딸기만 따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안 따면은 이 물건이 조금 물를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제가 깨끗하게 손도 씻-, 닦고 목욕 재개를 하고 <laughs> 그런 마음으로 따왔습니다. 지금. 이야, 이거 보세요. 백 퍼센트 완전히 까맣게 약간 진 빨간색의 느낌이 나는 것들만 지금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 이만큼 땄어요. 이야, 뭐 그냥, 이야, 진짜 아주 그냥 기가 막히죠? 왕산딸기 진짜 왕이에요, 왕. 이게 실제로 보이는 거하고 좀 다를 수도 있어요. 되게 큽니다, 이거. 지금 뭐 제가 과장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자, 이게 딱 잘 익은 거들은 딱 딸 때 보면은 느낌이 쉽게 따집니다. 잘 익은 것은. 야, 아침만 해도 이게 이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야, 보세요. 진짜 왕이죠. 왕입니다. <laughs> 와, 진짜 아주 그냥, 와, 진짜 첫 딸기 가지고 가시는 분 진짜 개 탔습니다. 개 탔어. 개 탔어. 완전히 진짜 땡잡았어. 어떻게 하면 잘 보여지지 이거? 자, 이 카메라가 이게 참 이럴 때, 자, 요 보세요. 이러다가 떨어뜨리면 완전 낭비입니다. 자, 이게 딱 따려고 할 때 느낌이 잘 안 떨어지면 안 따야 돼요. 더 익어야 된다는 뜻이야. 이것도 뭔가 색깔로도 느낌을 알 수 있는데, 뭔가 잡아당겼을 때, 야, 요런 거, 이런 거 백 퍼센트예요. 야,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이거 이, 영상이 이, 이게, 이게, 이게 거의 색이 맞는 거야. 너무 이건 밝고, 이게 약간 좀 진한, 진한 색이 나와야 되는데, 카메라 렌즈에는 약간 좀 밝게 나와서, 네, 보세요. 이것도. 자, 요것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야, 요거 이렇게 익은 것들을 따야 돼요. 기가 막히죠? 벌써. 그러니까 이게 하, 시기가 딱, 어, 요것도 잘 익었습니다. 한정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지금, 어, 몇 분이야 벌써 다섯 분인가? 예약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행운의 주인공이 벌써 입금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어, 따드리려고 지금. 예, 매일매일 따야 되는 거야. 매일매일. 매일매일 돈 버는 거지. 얼마 안 돼요. 뭐 제가 뭐 떼돈 버는 줄 아세요? 얼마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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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새끼들. 어휴, 아우, 효자다, 효자, 니네들이. 야, 저도 먹어보고 싶은데 하, 아까워서 고객들을, 고객들을 향한 마음을 먼저 챙겨주고. 이야, 이게 보세요. 내일 되면은 새빨갛게 익겠네, 아주 그냥. 이야, 진짜 이거는 정말 아름다운 장면 아닌가요? 이거 딸기 봐봐. 이야, 진짜, 허, 이건 진짜 나 혼자서 따고 싶, 나 혼자서 먹고 싶다. 이만큼 땄어. 이게 티비나 저기 우리 쿠팡이나 이런 데서 보는 그런 딸기하고 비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는 백 퍼센트 제가 이 농약도 안 친 거고, 네? 하, 제가 지금 가격을 너무 잘, 너무 싸게 후려쳤나, <laughs> 싸게 매겼나 후회가 되네요. 근데 이미 가격이 뭐 돼버렸으니 어쩔 수 없고. <clears throat> 어우, 벌써 용기 하나가 나왔네. 얼마큼을 채워야 이백오십 그램이 나오는지. 이거는 죄송하지만 진짜 더 줄 수가 없겠네요. 덤으로 막 더 준다고 제가 입방아 절었네. <laughs> 왜냐면은 이게, 이게 아까워서 못 주는 게 아니라 아시지만 이 하나하나가 이 그램이 얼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가족들과 특별하게 먹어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진짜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 될 정도로, 에? 되게도 오, 엄청나게 제한적이고. 이야, 이거 봐봐, 봐봐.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땄냐? 이렇게 올렸지 어떻게? 어휴, 우리 아들이 아주 이거 보면 아주 아주 그냥 <laughs> 하, 여기 죄송하지만 아이들 데리고 오면 큰일 나겠습니다. 통제 안 돼, 통제. 통제력 상실. 나도 지금 보면서 막 너무 막 먹고 싶은 생각이 막 드는데 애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이건 진짜 완전 천연당이지, 천연당. 야, 이게 아침에 이러지 않았거든요, 풍경이. 야, 또 이게 여기도 딸기 있네, 이쪽도. 오휴, 여기도. 재밌어요, 진짜. 이게 무슨 보-, 보물 발견하는 기분입니다.
야, 이거 뭐, 네, 진짜 덤으로 준다는 말은 죄송하지만 취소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지금 딸기나무가 많지는 않아요. 스물다섯 그루에서 지금 이걸 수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많이 드릴 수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이야, 숨어있어. 기가 막힙니다. 내일은 더 많이 열릴 것 같아, 내일은. 자, 딸기밭에 그냥 종횡무진하면서, 이야, 기가 막히네요, 아주. 그러니까 이게 제가 또 오늘도 저녁엔 또 물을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물빨이 있었나봐. 이게, 이게 거름빨이 중요하듯이, 와, 물빨이 중요합니다. 물빨. 물을 주니까 더 이게 잘 자란 것 같아요. 풍성하게. 자, 일 차적으로, 이야, 한 그릇이 나왔네, 한 그릇. 자, 이쪽에도 또 딸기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자, 이쪽은 분위기가 아직, 어, 음, 맛있다. 이건 한번 제가 먹어봤어요. 이거 이제 맛이 간 싱싱하지 않은, 최근 옮겨 심은 지 최근이래 가지고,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와, 보세요 여러분. 이게 웬 말입니까 이게. 야, 뷰도 멋있고, 와, 뚜껑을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자, 저도 이게 중량을 달아봐야 알겠지만 이 그릇이 십구 그램입니다. 십구. 십구 그램인데 과연 더 딸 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정도로 귀한 거예요, 이게. 자, 전원을 켜고, 잠깐, 잠깐만. 자, 처음에, 자, 이렇게 자, 미흡한, 미숙하네요, 제가. 야, 이백일 그램. 이게 백팔십, 네, 백팔십 그램 정도 되네요. 이게 이만큼이. 야, 이거, 이거 근데 너무 제가 봐도, 아, 이거 너무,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나올 게 없는데요? 네. 자, 오늘의 이제 수확량이 이게 다예요. 네. 백팔십 그램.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번 다 쭉 따봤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딸 게 또 있는지. 잠깐 사이에 익은 애들이 있을까요? 우, 우습죠? 근데 지금은 없는데 내일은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뭐 금방 뭐, 뭐 이렇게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쪽에서 딸기를 엄청 많이 땄어요. 요 나무에서. 자, 요것도 약간 덜 익었는데, 아, 맛있다. 요거 따고. 참, 이런 게 진짜지 뭐. 텃밭이 매력, 오, 여기 맞네요. 내가 왜 이걸 몰랐을까? 자, 세 개를, 네, 추가할 게 세 개밖에 없네요. 네 개? 아, 이렇게 하면 왕산 딸기 느낌이 아닌데, 이거 참. 더 키워서 따야 되는데 사실은 어거지로 뭐, 이 정도는 돼야지. 네, 억지가 약간 있죠. 네, 이게 딱 봤을 때 살짝 눌렀을 때 이렇게 뭔가 이런 그 느낌이 좀 말랑말랑하면은 딸 때가 된 거예요. 네. 뭐 안 익은 것도 나름대로 시큼해가지고 맛있습니다. 뭐, 네. 어휴, 진짜 오늘은 영상이 아주 최고 영상이네.
응? 텃밭 사상 최초로 진짜 제가 이런 걸 실현해 보려고 엄청나게 예전부터 막 꿈을 꿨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딸기를 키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팔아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를 실현하는 지금 순간, 역사적인 개인의 순간입니다. 순간. 어, 기가 막히다. 자, 이제 진짜 없네요. 없어, 없어. 나올 게 없어. 캬, 이 정도도 뭐, 와, 예쁘죠? 딸기가 아니야. 자, 딸기야. 자, 아주 그냥 보기 좋고 먹음직하고, 네, 진짜. <laughs> 이거 이거 진짜 생과일입니다. 생과일. 다시 한번 중량을 재보겠습니다. 이백이십일. 아유, 그냥 삼십 그램이 모자라는 걸로 가져가셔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건 완전 첫 딸기이기 때문에 뭐 <clears throat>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네요. 네. 야, 너무 예쁘다. 내가, 내가 농사지은 딸기지만 진짜 예쁘고 좋네요. 네. 이제 이런 딸기가 매일매일 나올 겁니다. 네. 자, 과연 오늘부터 수확을 해서 얼마만큼 나올지. 네. 저는 이제 잠시 이제 물을 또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물 주는 순간을 또 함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